안녕하세요. 집과 인생 그리고 재테크와 부동산 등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LHTV의 김윤환 건축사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저에게는 상당히 민감한 부분인데 상가주택이나 구마빌딩 등의 설계 계약을 파기하겠다 또는 설계자를 바꾸고 싶다는 어느 건축주 사례에 관한 것입니다. 설계나 건축 그리고 부동산 투자에 관련해서 상담을 하다 보면 다양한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게 되지요.건축주의 사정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대체로는 자신이 소유한 땅에 어떤 건물이 어떻게 건축될 것인지, 전체적인 건축과정은 어떠하며, 설계와 공사기간, 그리고 역시 가장 관심이 많은 것은 비용 등에 관한 것과 투자나 건축에 대한 각종 정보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어느 신도시의 상가주택을 건축하려는 건축주로서 이미 설계자를 선정해서 어느 정도 설계를 진행하는 과정이었던 모양이던데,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인해서 설계 계약을 파기하고 설계를 다시 하려고 하는 경우로 사정을 듣고 보니, 같은 설계를 하는 건축사로서 입장이 난처하기도 하였는데, 오늘은 이분의 경우와 관련해서 설계자의 선정 방법 등 전반적인 설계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이런 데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특히 상가주택, 단독주택 등 건물을 지으시려거나 투자하시려는 분, 또 재테크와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신 분 등에게 참고가 되리라 생각하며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선풀을 남겨주신다면 저에게도 큰 힘이 되어서 이러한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그럼 순서에 따라서 첫번째로 설계자 등 건축사 사무소의 선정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는데 내 집이나 상가주택 등 건축을 하시려는 분들에게 설계자나 시공회사 등 업체를 선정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과정 중에 하나이고, 건축의 주요 부분을 담당하는 이러한 업체를 선택하는 것은 전체적인 사업의 성패를 좌우하는 일이다 보니 신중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이나 건물을 지으시려는 일반 건축주들에게 사실 이러한 업체를 선정하는 것은 그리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요즘은 인터넷 등을 통하면 이러한 업체를 검색하거나 선정하는 것이 아주 편하고 좋은데도 어떤 건축주들은 지인들의 소개나 또는 아름아름을 통해서 이런 업체를 선정하는 것이 일반적인 것 같고 또 설계의 경우에는 소위 가설계라는 것을 통해서 건축사를 결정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정에서 해당 업체의 능력이나 실력을 판단해내는 것이 그리 만만치 않을 것이고 특히 건축사나 회사 대표자의 인성이나 성격, 철학 등을 파악하기란 더더욱 어려운데, 사실 이러한 것은 건축을 하는 거의 1년 동안, 아니 그 건물을 가지고 있는 동안은 그런 업체들과 하자나 건물의 관리 등 어떠한 방법으로든 관계를 맺어야 하다 보니 성실함이나 책임감 또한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설계 계약을 파기하고 싶다고 상담을 한 그분도 대체로는 실력도 실력이지만, 비록 짧은 기간이지만 설계자의 성실함이나 인성 등에서 신뢰가 떨어진 것이 주된 요인 같았는데 사실 이 부분은 제가 몇 마디 말로 간단하게 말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는 건축주와 설계자의 자세에 관한 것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흔히들 일이 잘 되려면 서로 합이 잘 맞는 사람들끼리 만나야 한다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여행도 마음이 맞는 사람하고 같이 가야 한다느니, 정치에서도 코드 인사를 한다는 이야기가 바로 그러한 것을 의미하는 것일 텐데, 사실 이런 업체를 선정하는 건축주 입장에서도 그렇지만, 일을 하는 업체 입장에서도 그렇습니다. 그야말로 합이 잘 맞는 사람을 만나면 일도 잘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해서 재미있게 일을 할 수도 있는 것인데, 이러한 합은 특히 설계나 공사에서... 합이나 코드가 맞는 사람이란 실력과 능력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철학이나 사람의 됨됨이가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실력이 모자란 것이야 노력하면 되는 일이겠지만 성실함이나 인간 됨됨이가 문제라면 일하는 내내 관계가 좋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대화도 잘안 되기 때문인데 사실 이러한 것은 일을 떠나서 근본적이고 인간적인 문제로 비단 건축 분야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사회생활 또는 의사나 교사 특히 국민들에게 봉사를 하겠다고 나선 공무원 등도 사람들에 따라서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무슨 일을 하든지 각자의 입장에서 꼭 계약상으로 값과 을 관계나 봉사까지는 아니더라도 성실함과 나름대로 최선을 다 해보려는 자세가 중요하지 않나 싶고, 건축사나 의사 등 전문가들은 건축이나 의학 등의 문외한인 고객들에게 자신이 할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설명하고 각종 자료나 정보 등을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건축자들도 지나치게 갑 입장에서만 어디 당신이 어떻게 하는지 보자 하는 심정으로 소위 갑질을 하려고 하기보다는 좋은 건축을 하기 위한 진정한 파트너로 서로 믿고 신뢰하며 협력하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기준이 모호한 설계와 도면의 한계에 관해서 말씀드려 보겠는데, 저에게 상담을 온 설계 계약을 파기하고 싶다는 건축주는 왜 문제가 그렇게 되었는지 그 이유 등에 대해서 그렇게 자세하게 설명하지는 않았지만, 사실 설계란 그 기준이 모호하고 설계 도면도 어느 정도까지 작성해야 하는지 품질을 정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물론 국토교통부에서 고시한 건축물의 설계표준계약서 별표 1에 보면 다음과 같이 설계업무의 범위 및 품질 기준표라는 것을 만들어 놓긴 했지만 이는 현실적이지도 못하고 지나치게 이론적이어서 거의 사용되지 못할 정도이고 그렇다고 설계계약서에 설계의 기준을 수수치 등으로 표시할 수도 없다는 것이 안타까운 일인 것입니다. 또 건축이란 극히 주관적이어서 사람마다 평면의 구조나 건물의 외관 등에서 의견이 다를 수도 있고, 게다가 설계는 한정된 대지 안에서 복잡하고 까다로운 각종 건축 관련 법과 지구단위 지침 등의 규정을 적용 받아야 하는 작업으로 하고 싶은 대로 다할 수가 없는 한계도 있어서 때로는 막연히 건축주가 기대하던 건물이나 설계가 나오지 못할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것은 주차장 때문에 안 되고 또 어떤 것은 일조권이니 건폐율 등 때문에 불가능하다 하고. 하여간 이러저러한 이유 등으로 생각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 대체로 설계된 내용에 건축주들이 만족하기란 쉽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설계를 의뢰한 건축주와 설계를 하는 건축사 간의 대화가 중요한 것으로 설계자는 건축주와 충분한 대화와 설명으로 설득을 해가며 해당 대지에서 할수 있는 최상의 안을 만들어가야 하는데 이때 상호간의 대화가 원만하지 못하거나 충분한 협의가 이루어지지 못한다면 서로가 만족할 만한 작업을 할 수도 없고 때로는 이 과정에서 트러블이 생겨날 수도 있, 있을 것입니다. 다음 네번째로는 설계자의 성의와 책임감에 관한 것인데 이러한 가운데서도 설계자는 건축 전문가로서 또 설계가 건축의 모든 것을 좌우할 정도로 중요한 과정이므로 설계자는 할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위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건축은 극히 주관적이고, 각자의 특성이나 라이프스타일에 따라 생각이 다르기도 하고, 그래서 건축을 한 후에 항상 아쉬움이나 후회가 남기 마련인데, 그나마 이러한 아쉬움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설계 과정에서 할수 있는 모든 안들을 다 구상해 보고, 이런 다양한 안들을 건축주가 검토해 볼수 있도록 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설계란 그 어느 대지이든지, 주차 계획이나 도로, 어프로치 등을 고려하면 수많은 배치 방법이 나올 수도 있고 또그 배치에 따라 각 층의 평면도 다양하게 구상해 볼 수가 있으며 이러한 평면에 따라서 건물의 외관도 달라지고 창호나 외장재에 따라서도 여러 가지 안을 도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과정에서 경제성과 수익성 임대나 분양성 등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할수 있는 최상의 안을 도출해 나가야 그나마 나중에 후회하거나 아쉬움을 덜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점에서 설계자는 상을 받지는 못해도 적어도 건축주나 사용자로부터 사용하면서 비난을 받아서는 안 되는 성의 있고 책임있는 자세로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작품에 대한 진정한 평가는 건축주와 사용자의 몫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는데, 세상의 모든 일이 다 어렵고 힘들지만 설계를 하는 것도 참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이건 푸념 같은 이야기겠지만, 미술이나 음악, 문학 등은 작가가 하고 싶은 대로 작품을 다 만들어낼 수도 있고, 아름다우면 또 그만인데, 건축 설계라는 것은 한정된 대지와 예산 범위 안에서 쓰기도 좋고 튼튼하며 아름답기까지 해야 하는 건물을 그 많고 복잡한 건축 관련법과 각종 규정 등을 맞추고 또 고객인 건축주의 의도에 부합하면서도 거기다가 사업성과 부동산적 가치까지를 고려해서 창작해 나간다는 일이 그리 간단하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거기다가 의사나 변호사 등 국가로부터 자격을 인정받은 전문가들이 수술이나 변호를 하는데 국가로부터 허가를 받지 않고도 자기 업무를 하는 데 비해서 건축사는 국가로부터 같은 자격을 부여받고도 유독 설계를 하는 껌껌마다 국가로부터 그 까다로운 건축 허가를 받아내야 하니 만만치가 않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가운데서도 주관성이 강한 건축의 특성 등으로 저에게 상담한 분과 같이 고객인 클라이언트와의 관계가 쉽지 않을 때도 있는데 사실 이 모든 것이 세상을 살아가는 과정 중의 하나로 모두에게 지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건축이란 집을 지은 건축주의 건물이고 건축사의 작품이기는 하지만 언제까지나 그 건물은 그 자리에 남아서 역사를 만들며 마을과 도시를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로 특히 이러한 작품에 대한 진정한 평가자는 설계자가 아닌 건축주나 사용자. 그리고 그 건물과 마을을 바라보는 사람들이라는 점에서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지 않을 수도 없기도 합니다. 물론 당연히 설계자는 다양한 건축 정보와 각종 자료 및 대안 등을 건축자에게 제공하는 등 설계의 모든 과정을 주도해 나가기는 하겠지만 모든 결정은 또 건축주가 한다는 면에서 설계자와 건축주 모두는 이러한 점들을 고려해서 좋은 건축을 하는데 공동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건축 설계 계약을 파기하고 싶다는 어느 건축주 사례에 대해서, 첫 번째로 설계자 등 건축사 사무소의 선정 방법, 두 번째로는 건축주와 설계자의 자세, 세 번째로 기준이 모호한 설계와 도면의 한계, 네 번째로는 설계자의 성실함과 성의, 그리고 책임감에 대해서, 다음 다섯 번째로는 진정한 평가는 건축주와 사용자의 몫이다라고 하는데까지 말씀을 드려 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사실 오늘의 주제가 좀 어색하기도 하고 또 저는 같은 설계를 하는 건축사 입장에서 이러한 주제는 사실 민감하기도 해서 이런 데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뭐라고 얘기해야 할지 난감하기도 했는데 모든 일에는 상대가 있고 이런 것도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 일어나는 일 중에 하나인데 뭐 공과 과를 따지기보다는 가급적이면 끝까지 좋은 관계로 좋은 건물을 만들어 가는데 모두가 각자 입장에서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필요해 보이지 않나 싶어서 이런 말씀을 드려봤고 혹시 이런 데 대한 의견이나 궁금한 점등 있으시면 선플로 남겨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점 등에 대해서도 더 자세한 말씀을 해 드리도록 하겠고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신다면 본 채널에 관련된 다른 많은 참고 영상들을 보실 수도 있으며 화면 왼쪽에 제가 추천하는 이 영상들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